안녕하세요, 스퍼스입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데빈 바셀과 오 년 백사십육 밀리언 달러 연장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계약은 옵션이 없고 백사십육 밀리언 달러 중에 백삼십오 밀리언 달러가 개런티이고 나머지 십일 밀리언 달러는 보너스라고 합니다. 데빈 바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시즌의 선수 소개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지금 위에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번 시즌만 해도 스퍼스가 일 픽이 확정이 아니었고 그래서 빅터 웸반야마를 뽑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때 작년 기준으로는 제 생각에 이 스퍼스에서 데빈 바셀이 가장 포텐셜이 높고 그만큼 이 키울 만한 선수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리그에 있던 삼 년 동안 실력이 매년 늘었는데 그 실력이 조금씩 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이 오 년에 백사십육 밀리언 달러 가격만 보면은 조금 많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삼십 밀리언 달러가 조금 안 되고 요즘에는 연봉을 많이 받는 선수들은 뭐 사십 밀리언, 오십 밀리언 이렇게 받기 때문에 이 정도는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다가 얼마 전에 새로 개정된 이 씨비에이 룰이 있고 그리고 그 조금 있으면 엔비에이가 티비 계약을, 대형 티비 계약을 또 하잖아요. 그게 이천이십오 년인가 그런데 그것까지 다 생각을 하면서 이 정도 계약을 한다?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현재 실력으로만 보면 이 계약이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빅터 웸반야마를 드래프트를 했고 이 앞으로 오 년 동안이 굉장히 중요한 스퍼스인데 스퍼스의 핵심 코어 선수인 이 데빈 바셀 이 정도 가격에 잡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데빈 바셀이 스퍼스가 예상한 만큼 큰다? 그러면 나중에 가서는 이거 underpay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토론토 랩터스의 사장직을 맡고 있는 마사이 우지리가 파스칼 시아캄과 오지 애누노비 이 두 명과 연장 계약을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 우지리의 답변이 토론토 랩터스의 팬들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저번 시즌 우리 팀의 많은 선수들은 제대로 된 방법으로 플레이하지 않았다. 나는 말하겠다. 우리 선수들은 이기적이었다. 우리는 이기적이었고 옳은 방법으로 농구를 하지 않았다. 우리가 옳은 방법으로 플레이를 할 때 어떤지 보자 라고 말을 했습니다. 랩터스의 드래프트가 되었고 현재 랩터스에서 최고의 선수라고 할 수 있는 파스칼 시아캄 연장 계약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답한 것은 놀랍고 시아캄도 이것에 대해 말했습니다. 나는 내 인생에서 이기적이었던 선수가 단 한 번도 없다. 나는 항상 옳은 방법으로 플레이하려고 하고 항상 팀을 먼저 하는 선수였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마사이 우지리가 예전에 카와이 레너드를 데리고 온 거는 잘했지만 그 이후의 행보가 그렇게 잘했냐 이거는 잘 모르겠거든요. 특히 요즘에 잘 못한다는 말이 많아요. 이런 발언을 한 거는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리고 시아캄은 토론토에서의 미래에 대해 난 계약이 되어 있는 선수다. 나는 랩터스 선수다. 나는 그것에 집중을 한다. 나는 현재에 집중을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아캄이 현재만 집중한다는 게 뭔가 아, 이제 마음이 떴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이 이번 시즌 엔비에이의 첫날 미디어 데이였는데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제임스 하든이 이 미디어 데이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하든은 아직도 식서스가 본인을 클리퍼스로 트레이드하지 않은 것에 대해 화가 나 있다고 해요. 크리스 폴은 이번 시즌부터 새로운 팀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에서 뛰게 되었죠. 오늘 미디어 데이 질문에서 크리스 폴이 스타팅 라인업 질문에 대해 답했습니다. 나는 이천팔 년 올림픽팀에서 뛸 때 벤치에서 나왔었다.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내가 경기를 이기는 것에만 신경 쓴다는 것을 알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워리어스의 감독 스티브 커가 얼마 전에 인터뷰에서 이 아직까지 이번 시즌 누가 주전으로 뛸지 모르겠다고 말을 했었는데 크리스 폴이 어쨌든 본인이 주전이든 벤치든 상관이 없다고 했으니까 커 감독이 이 주전 라인업을 짜는데 조금 더 부담이 없이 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Back to the basics, been a lot of things, but I never been basic. Run around bases, came from the basement, never been shameless. So I got stay in the streets, get dangerous, so I might bang it.